안녕하십니까. 가평 텃밭농부 강대규입니다. 자, 오늘은 유월 일일 지방선거 날이었고요. 아침에 일찍 투표를 하고 그리고 밭에 나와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일찍 와서 페트병에다가, 네, 안녕하십니까. 예, 페트병에다가 물 한 번씩 다 주었고요. 어, 고추 상태를 예, 보니까 와, 잘 자라고 있죠. 겨순도 꽤 많이 나왔고요. 요게 이제 오월 십일일 날 정식했으니까 아, 오늘이 이십 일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어떤 애들은 다분지로 나오고 있네요. 삼분지로. 대부분이 보니까 저희께 고추가 삼분지로 나오고 있어요. 토종 고추라서 그런지 다 삼분지로 나오고 있어요. 아직 뭐 생육 상태가 아직 좀 안 좋은 것도 있기는 한데 <clears throat> 죽지는 않고, 어, 잘 살고 있고요. 좀 생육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이, 애들이 가장자리에 있는 애들이, 가장자리에 있는 애들이 좀 안 좋고 다른 애들은 다 좋아요. 어, 대부분이 삼분지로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이제 다 이제 물병을 꼽아서 아침에 다 물을 한 번씩 줬죠. 물이 잘 들어갔어요. 이렇게 안에 보면 커피, 그 커피캔을 집어넣고선 안에 구멍을 뚫고 주니까 이게 물도 천천히 들어가고, 그리고 습도 유지가 되는 차원에서도 좋고 여러 방면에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딧물이 어떤 걸 보면 살짝 있는 것 같아서 개미들이 타고 다니는 거 봐서 어떤 거냐, 쟤였나 봐요. 제, 제가 그 개미들이 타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진딧물이 살짝 조금 들어왔는데, 그래서 아침에 진딧물 약을 한번 줬죠. 예. 전반적으로 고추 생육 상태는 괜찮은 편입니다. 여기 보면은 얘도 지금 이렇게 삼분지, 다분지로 나오고 있죠. 예. 일단 방아다리에 붙어있던, 음, 꽃은 제거를 했어요. 빨리 좀 성장 좀 하라고. 저희 고추 모종이 좀 작았던 애들이라서 빨리 좀 성장을 유도하기 위해서 위에 방아다리에 있던 꽃들은 따준 상태입니다.
이 짝투리에다가 심어놓았던 옥수수는 저기 끝에 애들은 좀 몇 개는 잘 자라고 있는데 이쪽은 새들이 파먹어서 추가로 제가 아, 좀 심었어요. 사와가지고 최근에. 이제 참외도 본격적으로 이제 활착을 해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위에 적심을 했더니 하나, 둘, 셋 이렇게 겨순들이 나와서 저 새 겨순들을 키울 거고요. 그러면 이제 예, 조만간에 쟤들이 어, 아들순들이 쭉 뻗어 나와주면 그 사-, 아들순 사이에서 나온 그 손자순을 키워주면 그 손자순에서 열매들이, 참외들이 이제 달리기 시작하죠. 이제 수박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착이 되기 시작해서 자라나기 시작하고 있는데, 예, 이것도 수박도 이제 적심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이렇게 겨순이 나오고 있는데 이 겨순들을, 아들순들을 키울 겁니다. 얘는 제법 많이 자랐어요. 제일 먼저 적심을 했는데 이렇게 아들순들이 이렇게 쭉 뻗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도 이제 아들순들이 나와서 유도하고 있고요. 이 멀칭핀으로, 멀칭핀으로 이렇게, 이렇게 꼽아서 유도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쭉 뻗어 나가면 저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꺾어 올려 가지고 이 줄기를 최대한 길게 키울, 키울 겁니다. 그래서 이 잎이 많아야, 수박이 잎이 많아야 이 광합성을 많이 해서 수박 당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상추들은 네, 옮겨 심은 애들도 잘 자라고 있고 기존에 있던 애들도 잘 자라고 있는데, 뭐 오늘 동생이 온다 가지고 어, 따주려고 좀 땄습니다. 여기는 멀칭을 못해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다가 음, 물을 주고 있어요. 뭐, 물론 땅을 파자가, 파가서 꽂아도 되긴 하지만, 네, 이렇게 해서 물을 주고 있습니다.
마늘은 자, 이달 중순 뭐 한 십오, 이십 일경에 캘 것 같고, 토종오이, 노각오이들이 심었던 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자라나기 시작해서, 예, 자라나고 있고, 이 호박도 애호박인데, 예, 활착을 해서 이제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요 앞쪽에 심었던 다다기 오이는 죽어서, 어, 새로 심었는데, 그 죽은 원인, 원인이 제가 얘, 얘네들을 그 병균, 혹시 뿌리에 있는 병균들을 죽인다고 침지를 했었는데, 침지하는 그 약 농도가 너무 짙었었나 봐요. 그래서 다 죽어서 새로 심었고요. 어, 옥수수들도 여기에 보면 새로 심었는데 뭐 상태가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 이거 이제 물을 좀 더 열심히 줘야 <laughs> 잘 살 것 같고, 음, 아침에 물을 한번 주고, 어, 이제 고랑을 다시 한번 쑥 내줘서 여기다가 어, 이렇게 땅이 젖어 있는 거는 음식물 쓰레기 액비를, 어, 넣어줬습니다. 작년에도 음식물 쓰레기 액비를 많이 이제 투입을 했더니, 어, 굉장히 옥수수가 속이 꽉 차고 굉장히 크게 달렸었어요. 이 효과가 엄청 좋더라고요. 음식물 쓰레기 액비. 예. 이게 자연 퇴비다 보니까, 어, 효과가 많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나중에, 예, 텃밭 경험이 생긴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여기 이제 수미 감자가 상태가 좀 안 좋았던 애들을 몇 개 이제 약을 줬는데도 안 살아나서 결국은 고사 직전에 오늘 몇 개 좀 캐봤습니다. 캐봤는데 좀 큰 애들은 한, 큰 애들은 계란만, 계란보다 조금 컸었고, 요 대부분 뭐 조그만 애들은 요런 애들도 있었고, 예. 두백 감자는 좀 멀쩡하게 잘 살고 있고, 두백 감자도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잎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다가 말라 있는 게 있는데, 이거는 말른 게 아니고 그 뭡니까, 무당벌레, 무당벌레 애들이 이렇게 와가지고 이 잎을 다 갉아먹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에 이런 식으로 무당벌레 애들이 이걸 다 갉아먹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잎들이 광합성을 못해서 광합성을 못해서 상태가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무당벌레들이 만약에 보인다면 이거를 뭐 약이 있으면 뿌리면 좋겠는데 약이 없다면 요거 어쩔 수 없지만 사망을 시켜야 됩니다. 미안하지만 해충이라서 사망을 시켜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작물들은 음, 잘 살고 있고요. 여기 이제 수박이나 저 참외 쪽에는 대부분 어, 그 화학 비료는 많이 안 넣고 퇴비 위주로 키우려고 퇴비를 많이 넣었어요. 그래야 이 당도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화학 비료보다는 퇴비를 많이 넣어서 길러줘야 당도가 높아진다는 점 기억하시고, 그리고 어, 두둑도 최대한 높게 넓게 잡아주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자, 고구마들은 네, 안 죽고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이상 가평 텃밭농부 강대규였습니다.